서울구치소 재소자 이모 씨와 출소해 일반인이었던 성모 씨의 통화 내용입니다.
그러면 그 저거라는데 HSBC에서 결제를 해준대.
그거 주시면,
거기까지 내가 파악을 했어.
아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HSBC는 1조 원대 금융사기 사건인 IDS홀딩스의 자회사 IDS 포렉스 홍콩 법인의 주 거래은행이었습니다. 이 씨와 성 씨는 HSBC에 은닉된 것으로 추정되는 IDS홀딩스의 범죄 수익을 사용하는 방법을 논의합니다.
HSBC 홍콩이니까 거기서 결제하겠죠, 뭐.
그러니까 그게 하는 거래.
예.
그 회사하고 전혀 관계 없는 거야.
예.
이 씨는 나중에 문제가 됐을 경우를 대비해 자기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못을 박습니다. 그런데 HSBC 자금을 어디에 쓴다는 걸까?
그 형이 그 한솔에다가 그 200개 줬거든. 응?
오늘 부도 처리됐어요, 아침에.
아니 내 말 들어봐.
예.
2018년 6월 한솔그룹의 자회사였던 신택이 부도 처리됩니다. 그런데 이 둘은 이 신택을 인수하겠다며 그 방안을 논의하는 걸로 보입니다. 200개는 200억 원으로 한솔 신택 인수자금으로 추정됩니다.
그 일을 그걸 좀 해주면 되잖아. 그 컨설팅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, 네가.
예, 상관없는데요.
응?
그거 뭐 부도 처리하고 회사가 지금 뭐 운영이 안 되는 상황인데, 제가 거기서 뭘 할 수 있겠어요.
응. 받아내는 거를 한솔 쪽에서 받아내는 거.
예.
그거를 내가 해주고 커미션을 얼마 받으면 되잖아. 컨설팅으로. 응?
구치소에 있는 이 씨가 출소해 사회에 있는 성 씨에게 한솔 신택 경영권 인수 작업을 맡아서 해달라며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사건 브로커에 불과한 이 씨가 어떻게 홍콩에 은닉된 IDS 홀딩스의 범죄 수익으로 부도기업을 인수하겠다는 걸까? 해답은 서울중앙지검 1003호실 김영일 검사실의 출정 기록에 있습니다. 사건 브로커 이 씨는 38번, IDS 홀딩스 사기 사건의 주범 김성훈 회장은 34번 각각 1003호실에 출정을 나갔습니다. 그런데 사건 브로커 이 씨와 IDS 김성훈 회장이 같은 날 김영일 검사실에 출정을 나가는 일이 잦았습니다. 김영일 검사실에서 이 씨와 김성훈 회장이 친분을 쌓았던 겁니다. 이들은 이 친분을 이용해 검사실에서 함께 범죄를 모의하고 검사실 전화로 이를 실행까지 하려 했습니다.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들은 김영일 검사실에서 불법적인 사건 거래도 했습니다.
그리고 그쪽은 들어간 건 오늘 들어갔었어?
그렇다 맞죠. 근데 뭐라고 하냐면, 김영진 부장 죽인 사람이잖아요.
어.
그러니까 검찰에서는 고깝게 보죠.
미친놈, 더 확실하지, 그거 해서.
이 씨는 김영준 검사의 고교동창 스폰서 사건의 김모 씨에게 검사가 실적을 쌓을 수 있는 범죄 사건을 제보해주면 1억 원을 제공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IDS 김성훈 회장은 형 집행정지를 받게 해달라며 3억 원을 주겠다고 김 씨에게 약속했습니다. 이 같은 사항을 이 씨가 김영일 검사실 전화로 논의하고 실행했던 겁니다. 김성훈 회장에게 총 8천여만 원을 받은 김 씨는 곧바로 자수하고 김 회장과 이 씨를 고발했습니다. 경찰은 불법 사건 거래가 인정된다며 2020년 7월에 이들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하지만 검찰은 코로나를 핑계로 4년간 수사를 중단했다 최근에 재개했습니다.
김성우 IDS, 김성우가 그 사건 브로커 만의 메신저 역할을 했던 접경 변호사가 있습니다. 이모 변호사라고. 이모 변호사하고 저하고 오늘 대질을 합니다.
아, 그 사건 거래에 참여했던 변호사랑 오늘 대질을 해요?
네네네.
서울중앙지검 형사 3부는 김영일 검사실에 모여 범죄를 모의하고 불법 사건 거래에 가담한 관련자들을 최근 잇따라 소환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저널리스트 장인수입니다.